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박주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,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거 KTX 있고 또 하나는, 네, 맞아요. 비행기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케이티엑스하고 비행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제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비행기는 못, 못 타봤습니다. 근데 KTX 한번 서울역에서 한번 타본 적이 있는데 부산까지는 못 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우선 먼저 케이티엑스를 타고 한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보고 싶, 싶습니다. 총 거리는 얼마나 되는지, 아, 거리보다는 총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KTX 시간이 몇 시간 걸리는지도 지도 궁금합니다. 근데 제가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서울에 살지 아- 않아가지고 아직 아직 서울에서 부산까지 KTX 타고 가는 거는 아직 못합니다. 나중에 이십 대가 돼서 서울에서 살면은 그때 한번 KTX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고, 또 한 개는 아까 말했듯이 비행기도 서울에서 부산, 부산까지 가는 비행기도 있다고 하는데 비행기는 좀 케이티엑스보다 빠르다고 얘기, 얘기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케이티엑스보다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십 대 때 서울에 살 때 한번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번 나중에 가볼 거고요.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 다음에 또 이제 뭐 제가 또 서울에서 이제 뭐 일을 보게 되면 근처에 가까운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도 한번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볼 거예요. 네.
저는 우선 비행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하는 비행기를 한 번도 서울에서 비행기를 못 타봤기 때문에 꼭 한번 비행기 타보고 싶습니다. 근데 아직 서울에 살지 않아가지고 아직은 그런 거 못하겠네요. 아직 그런 거 못하겠네요. 그래도 케이티엑스는 한번 서울역에서 타봤는데 부산역까지까지 못했습니다. 언젠가 기회 생기면 그럴 일 있습니다. 꼭 여러분도 제가 서울에서 살아서 그런 거 할 수 있게 이게 응원해주세요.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